안녕하세요. 저는 현대백화점 문화센터 발레뷰티핏 강사 김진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번에 배울 동작은 사이드 스트레칭입니다. 먼저 손을 옆으로 길게 늘려주세요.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늘려주세요. 그대로 제자리. 반대쪽도 마찬가지 옆으로 후 내쉬면서 늘려주세요. 그대로 다시 제자리. 이렇게 오른쪽 왼쪽으로 한 세트를 세 세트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번에 배울 동작은 상체 스트레칭입니다. 두 손을 깍지 껴서 두 다리 안으로 넣어주세요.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면서 상체를 동그랗게 안으로 말아주세요. 반대로 척추 하나하나 상체를 곱게 세워 시선은 천장 위쪽을 바라봐 주세요. 이렇게 세 세트를 진행하시면 됩니다. 이번에 배울 동작은 수완암 동작입니다. 먼저 손등을 위로, 팔꿈치를 아래로 내려주세요. 양쪽 벽을 부드럽게 쓸어내리듯 내려주세요. 천천히 12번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어떠셨어요? 발레 참 쉽죠? 발레뷰티핏에서는 보다 쉽게 재미있게 배우실 수 있습니다. 그럼 현대백화점 문화센터에서 만나요.